남도강진 블루베리입니다. 지금 이렇게 묘목 캐내고요. 난 블루베리 저희 지금 캐내고 있습니다. 조금씩 캐내는데 이게 많이 못해요. 그래서 아 힘듭니다. 캐고 심는 게 힘들어요. 그래서 많이 못해서 조금씩 조금씩 합니다. 몇 그루씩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주 영상이 올라가는데, 용토는 캐내 가지고 다시 지금 오백 분에 있던 거 육백 분에 다시 심습니다. 제 밭에는 다 육백으로 되어 있어요. 더 큰 거는 땅이 좁아서 어, 칠백이나 그 정도는 심-, 하면은 몇 그루 안 돼서 다 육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기존에는 있던 것은 다 오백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건 오백으로 심어진 것들은 다 복부종이에요. 그래 가지고 다 캐내고 지금 육백 화분에 이렇게 용토 보충하고, 여기다 뉴하노버, 어, 메도우락, 에메랄드 등 남부종으로 쉽게 할 겁니다. 음, 근데 화분도 부족하고 용토도 부족하고 <laughs> 다 부족해요 지금. 그래서 최대한 지금 캐낸 것들은 캐내고 심을 겁니다. 올해도, 어, 올해도 다 못 캘 것 같아요. 성목은 몇 그루 놔두고 이제 열매를 따야 되니까 북부종이더라도 어, 다 캐버리면 약간 허언합니다. 한 삼분의 일은 캐지게 돼요. 그래서 해마다 조금씩 조금씩 합니다. 많이 하지 않고. 어, 지금 오늘은 한 열 개 정도 만들어 놓고 바로 열 개 식재하고 또 다음 주에 한 열 개 정도 하고. 네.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, 이쪽에 지금 하나 더 들어갔는데 다섯 개. 아, 다섯 개 하는데도 힘들어요. 이게 캐내고 삽, 삽으로, 삽으로 이렇게, 예, 치고 하는데도 힘듭니다. 이런 것들은 지금 뿌리가 엄청나게 뻗어가지고, 예, 지금 용토가 없으니까 캐내고 용토를 쓸 거거든요. 이게 용토를 쓸 거라. 그리고 위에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또 피트모스 혼합해서 식재할 때는 또 피트모스 혼합한 걸로 오게 할 겁니다. 지금 이렇게 빼놓은 것도 버려야 되나 시-, 키워야 되나 지금 고민하려고 지금 안 자르고 빼놓은 겁니다. 아, 가지고 있어도 열매는 제대로 못 따먹는데, 아, 고민 좀 하고 버릴지는 고민 좀 하겠습니다.
이쪽 지금 심는 데는 뉴 하노버 라인입니다. 새로. 저쪽에는 뉴 하노버가 심어져 있어요. 그래서 쭉 한 품종으로 심으려고 지금 한쪽 라인에 좀 남아있는 거 다 캐내고 뉴 하노버 쉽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, 저쪽은 뉴 하노버를 미리 심었어요. 전에 캐고. 근데 이쪽은 안 캤는데 뉴 하노버 심을 겁니다. 생각 같아선 다 뉴 하노버 하고 싶은데 어, 다른 품종도 있고 해서 섞어서 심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좀 남쪽은 날씨가 따뜻해서 어, 지금 쉽게 해도 어, 잘 없으니까요. 감사합니다.